안녕하세요, 봄이에요. 10월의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이번에는 노바의 왕녀 카데나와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번 업데이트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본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내용은 개발 중인 사항으로 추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 저항의 사슬, 노바의 왕녀 카데나가 메이플 스토리M에 등장했습니다. 더욱 강해지겠다는 각오로 원래의 이름을 버리고 그림자 상인단의 일원이 된 카데나. 카데나는 체인을 이용하여 적을 공격하기도 하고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세비지 터미널의 거친 전투 방식을 익힌 카데나의 강력한 스킬을 확인해보세요. 카데나 캐릭터의 육성을 지원하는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메이플 스토리M에서 카데나와 함께 모험을 시작해보세요. 카데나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에서 확인해보세요. 메이플스토리M 6주년을 맞아 진행 중인 풀문 파티에 새로운 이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풀문 파티에 달밤의 거대 위습이 등장했습니다. 거대 위습이 발사하는 미사일을 피하면서 알사탕을 획득해보세요. 메이플 스토리M에도 10월의 축제 할로윈이 시작되었습니다. 할로윈 이벤트를 참여하고 보상을 획득해보세요. 이벤트 관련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참고해주세요. 용사님들의 편리한 전투를 위해 몬스터 타격 시 실루엣이 표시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환경 설정에서 실루엣 보기 기능을 활성화하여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확인해주세요. 업데이트 이후 진행되는 10월의 이벤트 일정을 알려드릴게요. 많은 이벤트들이 용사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저 봄이와 함께한 10월 업데이트 소식은 어떠셨나요? 패치 노트를 통해서 더 자세한 내용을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